안녕하십니까, 이상은입니다. 오늘은 조갑제닷컴에 실린 노벨 문학상 수상자 선정 한강의 뉴욕타임스 기고문을 비판한 이동복 유근일 선생이라는 제목의 글을 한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양이 길기 때문에 뒤편에 있는 유근일 선생 글은 다른 영상에서 살펴보기로 하고, 이 시간에는 이동복 선생의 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 글은 조갑제 대표가 각주를 붙여놓기를 아래 글은 오늘, 그러니까 시월 십일이죠. 지금으로부터 삼 일 전 오늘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 선정된 한국 작가 한강 씨가 이천십칠 년 뉴욕타임스에 기고한 글을 이동복 선생이 비판한 글 중에 일부이다. 예, 전편은 아닌 것 같아요. 소설가가 정치 분야에 대한 글을 쓸 때 저지를 수 있는 지적 오만을 지적한 글이다. 자, 이것은 어제 오늘 쓴 글이 아니고, 예, 이동복 선생, 뭐 우리나라 최고의 남북관계 전문가이고 현장 실무를 아주 오랫동안 하셨던 이동복 선생이 당시에 그 칼럼을 원문을 직접 보고 비판한 글입니다. 어떤 분이 시월 칠일자에 게재된 소설가 한강의 기고문을 복사하여 이메일로 보내주었다. 제목을 보니 While the 유에스 talks of war, South Korea shudders. 번역하면 미국이 전쟁을 이야기하면 남한은 전율을 느낀다가 될 것 같다. 인터넷 다음에 들어가서 찾아보니 한강은 천구백칠십 년생이니까 금년 나이로 사십육 세. 공자의 말씀에 의하면 불혹의 연대를 살고 있는 여성 작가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 뻘의 나이에서 육이오를 체험하고 우리나라 근현대사의 그 험난한 과정을 직접 겪어오신 이동복 선생이 딸뻘되는 이 한강씨의 글에 나타나는 사실 오류와 역사 인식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천칠 년 간행한 소설 채식주의자가 The Vegetarian이라는 제목으로 번역되어 이천십육 년 국제적으로 저명한 출판문학상의 하나인 맨부커 국제상을 수상하여 화제의 인물이 되었다. 이천십육 년에 맨부커 국제상을 받았군요. 또 이 맨부커 국제상을 받은 그 유명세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천십칠 년 기고를 했겠네요. 맨부커 국제상의 수상 대상은 국문본 채식주의자가 아니라 영문 번역본 The Vegetarian이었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국문 원문과 영문 번역본의 문학성이 질적으로 과연 동일한 것이냐의 여부를 놓고 논란의 여지가 있기 때문이다. 더구나 필자의 경우 완독은 하지 못하고 지극히 제한된 분량만을 발췌 형태로 본 것이기는 하지만 이 소설의 영문 번역본에서는 적지 않은 번역 에러가 논란의 대상이 되었던 것을 기억한다. 이 원문의 뜻이 다르게 읽힐 수 있는 그런 뭐 의도적인 번역이나 아니면 에러 이런 게 있으면 사실 안 됩니다. 이때 그 번역가가 같이 상을 타지 않았나요? 언뜻 그런 기억이 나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맞네요. 이제 기억이 났어요. 그때 당시에 번역가하고 공동으로 이 상을 수상해서 번역가한테 공동으로 상을 주는구나. 그렇게 해서 좀 이상하게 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한강의 뉴욕타임즈 기고문을 두세 번 정독해본 소감은 구상유치라는 한자 성어가 금방 머리에 떠오른다. 기고문 필자의 전냄새가 짙게 묻어나는 글이라 아니할 수 없었다. 작가 한강은 그의 뉴욕타임즈 기고문에서 금년 초 취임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무모한 도발 행동에 대한 강력한 대응을 강조하는 과정에서 북한의 핵능력 제거를 위한 무력 사용 가능성을 시사한 것을 시비하고 있다. 예, 물론 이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의 북한에 대한 태도는 완전히 바뀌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수준의 김정은과의 그런 행보를 보이면서 이때 한국 국회에 와서 연설했던 내용과 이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의 행동이 완전히 백팔십 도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어쨌든 취임 초기라고 했으니까 북한에 대해 상당히 강력한 발언을 하면서 보수 세력으로부터 뭐 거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었던 때입니다. 우리는 트럼프의 최근 발언 가운데 한강이 시비한 대목인 그들 북한은 오직 한 가지만을 이해한다는 구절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알 수 없다. 그러나 한강은 아마도 비아냥을 위해 그렇게 한 것으로 생각되지만 트럼프의 문제 문구가 정확한 표현이었다고 추키면서 엉뚱한 자신의 말을 이어붙이고 있다. 한국인들은 오직 한 가지만을 알고 이해한다. 우리는 평화가 아닌 다른 어떠한 방법에 의한 해결도 무의미하다는 것을 이해한다. 도대체 승리라는 것은 공허한 구호일 뿐 아니라 애매하고 불가능한 것이다. 지금 한반도에는 또 하나의 대리전쟁을 절대적으로 원치 않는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것이다. 한강의 이 말에는 많은 문제점이 내포되어 있다. 아, 이런 기고를 했었나요? 한강의 이 말에는 많은 문제점이 내포되어 있다. 여기서 그가 말하는 한국인은 도대체 누구인가? 북한의 누구인가? 아니면 대한민국 국민인가? 필자가 보기에는 트럼프 말에 나오는 they는 의심의 여지가 없이 북한인들을 지칭하는 것이었고, 그가 복수 대명사를 사용했지만 문맥으로 보아서는 김정은과 그 졸개들을 지칭하는 것임이 분명했음에도 불구하고 한강은 그의 기고문에서 그들을 자기 멋대로 한국인들로 치환을 했을 뿐 아니라 이어서 우리들은 이라는 복수 대명사로 다음 문장을 이어감으로써, 예, 여기 we라고 썼네요. 예, 마치 트럼프가 사용한 they라는 복수 대명사가 한강 자신을 포함한 대한민국 국민들을 지칭한 것처럼 엉뚱하게 오역하면서 이에 기초하여 트럼프의 말을 시비하는 터무니없는 과오를 범하고 있는 것이다. 한강이 트럼프가 사용한 they라는 복수 대명사를 이처럼 멋대로 오역한 것도 문제지만 이 같은 오역에 입각하여 우리 즉 한국인들은 평화가 아닌 다른 어떠한 방법에 의한 해결도 무의미하다는 것을 이해한다.
도대체 승리라는 것은 공허한 구호일 뿐 아니라 애매하고 불가능한 것이다. 지금 한반도에 또 하나의 대리전쟁을 절대적으로 원치 않는 사람들이 살고 있다고 주장하는 것은 더구나 어불성설의 억지다. 또 하나의 대리전쟁이면 육이오가 대리전쟁이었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아, 육이오가 대리전쟁이었습니까? 육이오 때 미국의 도움으로 우리가 북한 김일성의 공산화 의도를 막지 못했으면 지금 이 대한민국의 모든 것이 존재할 수가 없죠. 이 찬란한 역사, 문화, 전통 모든 게 파괴된 저 우리 반쪽 땅, 바늘 끝 하나의 자유도 없는 우리 저 불쌍한 동포들의 상황, 이런 걸 보고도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참 대단합니다. 어쨌든 이 좌파들의 머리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좌파들의 이런 역사관이라는 것은 이런, 이런 공산체제 하에 살아도 좋으니까 뭐 통일만 됐으면 얼마나 좋았겠냐 이런 논리와 연결되잖아요. 그럼 본인들이 왜 가서 살지를 않죠? 한 명도 가서 살겠다고 나선 좌파들은 없잖아요. 지금 한반도에는 또 하나의 대리전쟁을 절대적으로 원치 않은 사람들이 살고 있다고 주장한 것은 더구나 어불성설의 억지다. 이 같은 한강의 주장은 소수의 종북적 사고를 소유한 한국인들이 그 같은 한강의 주장에 동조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게 되어 있는 지금 대한민국의 서글픈 사정이기는 하지만 절대 다수의 대한민국 국민들이 결코 수긍하지 않을 천부당 만부당한 일방적 주장이다. 비록 그 과정에서 초래될지도 모르는 인명과 재산의 피해를 최소화되어야 하겠지만 대다수의 대한민국 국민들이 북한의 무모한 핵도박은 기필코 저지해야 하며 필요하다면 이를 위한 전쟁도 감내하겠다는 생각을 공유하고 있다는 것은 여론조사 결과를 통하여 입증되고 있는 사실이다. 자, 이 한편 살펴보는데 시간이 좀 갔기 때문에 이 뒤에 유근일 주필의 칼럼은 다른 영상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